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어? 아! 슈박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아무것도 아니에요. 잘못 눌렀어요. 죄송합니다. 아니, 전 내 클립이라는 게 내, <laughs> 내 채널 클립을 보는 줄 알았지! 뭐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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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? 뭐야, 나 왜, 나 왜 버추얼 안 움직여? 잠시만! 씨피유 갈리지 마라! 살려줘! 잠시만! 잠시만, 나 버추얼 멈췄다. 여러분들, 안녕히 계세요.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했고요. 네, 이로써 이제 슈박의 씨피유가 갈려가지고 이제 여러분들과 오늘 복귀했는데! 오늘 복귀했는데! 잠시만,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잠깐 치즈즈 끌게요. 어머! <gasps> 살았다. 여러분들, 이게 그 인터넷 창을 끄니까 얘가 다시 사라졌어요. 어머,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어? 아! 기다려봐요. 기다려봐요. 아니, 잠시만. 잠시만. <laughs> 아! 안 돼! 어, 얘 잠깐만. 다 뜨거워. 어떡해. 아, 살려주세요, 여러분들. 일어났어. 살려줘. 나 어떡하지? 아! 잠, 자, 잠시만 기다려봐요. 창문에 너무 고장나요! 잠시만 기다려봐요. 아직 안 끝났어요. 지금 프로그램이 안 켜진단 말이에요. 아, 왜 또 강제 종료돼? 아, 잠시만. 여러분들 급한 대로 슈박의 이미지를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장례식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짜잔! 안녕하세요. <laughs> 박하 슈박이에요. 안녕하세요. 버추얼이 다시 고쳐졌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와, 안녕하세요. 박하 너무 너무 좋다, 여러분들. 와, 너무 좋아요. 와우. 위조 아니에요. 조립하지 않았어요. 지금 제가 버추얼이 잠시 얘가 좀 정, 얘가 좀 이상해가지고. 아니, 여러분들. 아니, 아니, 안 죽었다고요. 안 죽었어. 저 살아있다고요. 살아있어요. 저 살아있어요. 여러분들, 저 켜졌어요. 잠시만요. 기다려보세요. 이제 곧, 곧 이제 다시 얼굴이 생깁니다. 제발. 됐다, 됐다. 아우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아, 이게 얼마만이야. 이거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이거 끌고. 돌아왔다! 돌아오자마자 바로 모 공격을 당하네.